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호산 명리학의 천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호산명리학 초급반 제16강의 사주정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를 정하는 법입니다. 지금부터는 그야말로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사주정법, 예, 사주를 정하는 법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첫 번째로 사주의 해설과 기본 용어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사주란 생년, 생월, 생일, 생시의 네 기둥을 뜻하는데, 출생한 연을 연주, 자, 월을 월주, 일을 일주, 시를 시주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팔자란 사주의 생년월일시에 사천간과 사지지의 합한 숫자가 팔자이죠. 그래서 사람이 태어난 생년월일시의 간지를 근거로 하여 기륭복록과 이에 나타난 운수를 추리하여 예지하는 것입니다. 자, 그 세 번째 사주는 간지로 구성이 되는데, 연주의 천간을 연간, 연상, 지지를 연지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연주는 또한 본인이 태어난 해가 되기 때문에 태세 이렇게도 부르게 됩니다. 자, 그 네 번째 월주의 천간을 월간, 월상, 지지를 월지, 월령 또는 월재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일주의 천간을 일간이라고 하고요. 일주, 자, 일원 또는 기신 이렇게 부릅니다. 지지를 일지 혹은 자화, 자하 이렇게도 부릅니다. 여기에서 일간은 일간인데 일주라고 하는 것은 왜 그러냐 하게 되면은 일주, 일간이 사주의 주인공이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을 내표하고 있기 때문에 일주. 자, 사주할 때 기둥주자하고는 다른 의미죠.
그 여섯 번째 시주의 천간을 시간이라고 합니다. 혹은 시상, 지지를 시지 이렇게 부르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개의 이 그림을 그렸는데, 연주를 연간, 자, 연간, 자, 연상, 연주의 천간을 말하는 겁니다. 연간, 연산, 연상, 이 글자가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한문은 맞는데 한글이 틀리네요. 그리고 연주 지지를 연지, 월주의 간을, 자, 월주의 간을 월간이라고 하고 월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월지 이렇게 부르고 월령이라고 부르고 월제 이렇게 또 이러한 이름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일단 먼저 알아야 될 그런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일주. 자, 일주는 연월, 일주는 내가 태어난 날이 되겠죠. 그래서 일간이라고 하고 혹은 또 일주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일주가 어느 달에 태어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일주는 주인조자가 돼서 일주 이렇게도 부릅니다. 그리고 일지를, 자, 일지라고도 부릅니다만은, 일주의 지지를 일지라고 부릅니다만은, 또 나의 자리 아래 있다고 해서 자하 이렇게도 부른다. 예, 그런 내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주를 보겠습니다. 시주는 천간을 시간이라고 하고 혹은 시상 이렇게도 부릅니다. 그리고 지지는 시지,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주를 정하는 법, 그 두 번째 각 주별 의미와 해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연주입니다. 연주. 자, 연주는 사주의 근본이 되어서 인간이 출생한 근원이 됩니다. 그래서 식물에 비유를 하면 식물의 뿌리가 있어야 하듯이 뿌리는 조상을 의미한 것으로 선대와 조부모의 궁이 되며, 또한 초년 20세 이전과 과거의 운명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연간은 조부모로 보고 연지는 조모를 보기도 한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두 번째로 월주가 되겠습니다. 월주는 자, 식물의 줄기와 잎이 되듯이 인간에게도 부모와 형제궁의 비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0세 이후 40세까지의 청년기에 해당하고 초중년의 운명을 보기도 합니다. 월주의 명칭을 일명 재강이라고도 하는데, 월간은 부와 형제, 그리고 월지는 어머니와 자매가 되기도 합니다. 이걸 이렇게도 보기도 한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세 번째로 일주입니다. 일주. 자, 일주는 식물이 줄기와 잎이 생겨 꽃이 피는데, 꽃은 자기가 되고요. 또는 부부궁이 되며 40세 이후부터 60세까지가 장년기와 현재에 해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간을 나를 보고 일지는 남녀 공이 자기의 배우자 궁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 네 번째로 시주가 되겠습니다. 시주. 자, 시주는 식물의 결실이 되는데 자손궁이 되고요. 60세 이후 말년과 미래의 운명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아들과 손자가 되겠고, 시지는 딸과 손녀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사주의 배속, 앞서 설명을 드린 그런 내용을 이 조견표에 담아봤습니다. 자, 그래서 제일 오른쪽으로 연주를 보게 되면은 이것을 뿌리라고 하는 겁니다. 연주는 원래 뿌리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뿌리근, 월주를 이제 묘라고 합니다. 이는 줄기 묘자죠. 그리고 일주는 화, 자, 꽃의 비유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시주는 이 열매가, 자, 열매 실자죠. 그래서 열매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연주를 출생 이후에 20세까지의 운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월주는 20세 이후 40세까지를 보고, 그리고 일주는 60세까지, 자, 60세까지를 보는데, 여기까지 보고 시주는 60세 이후, 60세 이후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나이 수치는 가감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정확하게 뭐 20세 딱 붙어다 뭐 이렇게는 뭐 잘라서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 어찌되었든 20세를 전후해서까지 이런 식으로 인생 전체 80을 보고 4등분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주를 선대로 본다고 했습니다. 육친간에 보게 되면 선대를 보고, 그리고 월주를 부모궁을 보는 거고요. 그리고 일주는 자기, 자, 자기의 궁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주는 자녀가 되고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이 선대는 조부모가 선대가 되죠. 그래서 월주는 부모가 되고, 그리고 형제, 자매까지도 이 월주에서 보는 그런 기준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주는 자기면서 이 부처, 남편도 되고 처도 되고요. 그리고 시주는 자손이 되겠죠. 아들과 손자 이렇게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연주를 이 과거를 보게 되었습니다. 과거를 보게 되고요. 그리고 월주를 현재와 과거 겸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월주는. 그리고 일주는 현실을 보는 겁니다. 일주는 현실을 보고, 그리고 시주는 미래, 자, 미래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조직사에서는 보면은 연주를 기관장에 해당하는 겁니다. 기관장. 그리고 월주는 국장, 과장 이 선에서 볼 수가 있겠고, 일주는 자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주는 부하가 되겠죠. 자, 크게 봐서 사회적으로 보면은, 자, 연주를 조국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월주는 사회, 자, 사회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주는 가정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주는 제2세, 자, 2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중에 다시 한번 이것을 전체적으로 사주로 보는, 통변하는 그런 과정이 오게 되면 어떻게 어떠한 방식으로 본다는 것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우선 이 정도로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주를 세우는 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